안녕하세요. 8월 20일 새벽 2시인데요. 이제 보시는 건 어제 19일자 급락한 종목들인데요. 두산에너빌리티가 뭐 50년 굴욕 계약이다, 노예 계약이다, 뭐 이런 악재가 등장하면서 내려가니까 다른 애들도 덩달아서 막 내려갔어요. 그런데 두산에너빌리티는 뭐 시장에 막 온갖 내용들이 다 돌아다니던데, 이제 기타 내용은 이제 다른 유튜브나 경제방송에서 참고하시고, 제 채널은 이제 가격에 이제 특화된 채널이니까 뭐 다른 거 다 제하고 이게 어디까지 빠지고 어디에서 반등이 나와서 얼마가 될 거냐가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? 결론적으로. 그래서 두산에너빌 먼저 보면은 이게 21,000원대부터 시작해 가지고 거의 몇 달 동안 그냥 파죽지세로 65,000원대, 7만원 살짝 밑에서 뭐 박스권 이렇게 보이고 있죠. 올라가가지고. 그런데 이 여기서 이제 거래가 좀 더 붙어가지고 올라가면 한화오션처럼 이렇게 향후 11만 원을 보면서 갈 수도 있었는데 여기서 못 버티고 내려갔어요. 근데 이 가격 자체가 52,000, 51,100, 51,500원 그 가격이 혹시 돌발이나 글로벌 악재 이런 각종 악재가 등장하면 언제든지 빠질 수도 있는 그런 자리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넥스트레이드에서 보니까 저녁 7시 이후에 이제 마이너스 18%에서 잡아 당겨 가지고 12%로 이제 마감이 됐는데, 이 가격을 잘 버티면 좋겠습니다만은 이제 한번 이렇게 급락하게 되면 쉽게 잘 못 올라가잖아요. 또 이쪽에서 어떤 액션이 또 나오잖아요. 그래서 혹시라도 더 밀리게 되면은 여기 한 48,000원 밑에 자리 살짝 거기까지 심적 대비를 하면서 진행을 하는 게 좋아 보이고요. 그리고 한전기술, 이거는 이 친구는 이제 역시 좀 중요한 자리예요. 그래서 여기서 잘만 버티면은 10만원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, 향후 여기 한 74,000원대까지는 이제 대비를 하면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고, HJ중공업 이 종목도 이제 관심이 많은 이런 친구인데, 여기 종탑이 보이면 조심하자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런데 여기서 걸쳐서 반등이 나왔다 내려가는 게 있고 또 맞춰지는 게 있고 YG 플러스처럼 이제 다양한데, 일단 이 종목은 11,500원대를 일단 주의를 하면서 진행하는 게 좋아 보인다는 생각이에요. 거기서 어떤 액션이 나오는지. 그리고 한전 KPS, 시간이 없네. 이 친구는 이제 한번 걸쳐 가지고 이제 반등이 참 나오기 딱 좋은 자리였는데 이렇게 급락을 해버렸어요. 그러면은 이제 45,000원까지는 좀 주의를 해야 되거든요. 비슷한 친구가 이제 한국 콜마가 있어요. 얘도 이제 한번 걸쳐서 내려갔거든요. 지지 잘 받고 있는데, i3도 있고 글로벌 텍스프리, 얘도 이제 급락해가지고 지금 잘 버티고 있어요. 그래서 참고적으로 같이 보신다면은 향후 이렇게 대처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겠냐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 참고적으로만 보시고요.